경북 예천군이 추진했던 세계적인 단색화의 거장 박서보 미술관 건립 사업이 사실상 무산됐습니다.
이미 제주도에서 박화백의 이름을 건 미술관이 건립된다며 최근 기공식을 열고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홍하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박서보 미술관 건립이 가시화된 건 2020년 8월 예천군과 박서보 화백이 박서보 미술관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으면서부터입니다. 예천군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세계적으로 명망 있는 박서보 화백의 작품을 건 박서보 미술관을 255억 원의 예산을 들여 예천읍 남산공원 일원에 짓기로 했습니다. 박 화백은 고향에 대한 애정으로 자신의 미술관이 예천에 지어지길 바라며 미술관 건립을 전제로 예천군의 작품 148점을 기증했습니다. 지난해 8월 행정안전부 지방재정 중앙투자 심사까지 통과하며 순조로운 과정을 거치는가 했는데 군의회로부터 제동이 걸렸습니다. 예천군의회가 미술관 국제설계공모관리 용역비 예산을 삭감한 겁니다. 세계적인 거장이라는 이유만으로 미술관의 성공을 장담할 수 없다는 이유입니다.
공감대를 높여 더욱 내실을 기해 추진해보자라는 국민들의 의견이었습니다. 의회도 미술관 건립 필요성은 공감합니다마는 단순한 유명한 건축가의 설계, 유명한 작품만으로 미술관 성공을 담보할 수 없는.
공사 설계를 두고 박 화백과 예천군의 이견도 발목을 잡았습니다. 박 화백은 유명 건축가인 페터 춤토르가 박서보 미술관을 짓길 원했는데 예천군은 공공건축물 설계를 의뢰할 때 공모 방식으로만 진행해야 했습니다. 페터 춤토르의 공모 의지가 중요했지만 결국 공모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런 이유들로 사업 추진이 지지부진한 가운데 지난 14일 제주도 한 호텔 부지에서 박서보 미술관 기공식이 진행됐습니다. 호텔 측의 미술관 건립 제안을 박 화백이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제주도의 박서보 화백의 이름을 딴 미술관이 먼저 공사에 들어가면서 같은 이름의 미술관이 예천군에는 들어서기 힘들게 됐습니다. 미술관 건립이 사실상 무산되면서 박 화백 측으로부터 작품을 기증받기로 한 것도 없던 일이 됐고 당초 부지에 공공미술관을 짓는 것도 어려워 보입니다.
처음부터 문체부 심사를 받아야 돼요. 그 수준 높은 연구 가치가 있는 작품 100점 이상이어야 되는데 그 작품을 수집할 수 있는 능력이 지금은 없을 거라고 보여요.
지역 출신의 세계적인 예술가의 이름을 딴 미술관 건립이 좌초 위기에 놓인 가운데 예천군은 조만간 공식 입장을 밝히겠다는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홍하영입니다.